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사기 8장 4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기드온에게 있어서 또 하나의 그런 곤란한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죠. 기드온의 군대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요, 미디안 연합 군대를 뒤쫓아가는 중에 있는데 육신적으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지금 지쳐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단강 동편의 두 성읍 숙곳과 브누엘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런 사정을 말하면서 먹을 음식으로 이 떡덩이를 좀 달라 이렇게 구하였습니다. 사실 이들은 동족을 위해서 몸바쳐 헌신하는 그런 수고를 인정을 해주고 떡을 줄 거라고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거절뿐만 아니라 비웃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어떤 면에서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미디안의 억압과 학대와 수탈로부터 지금 구원해내는 어떤 민족의 해방과 자유를 위한 그런 헌신자들에 대해서 이들은 지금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거절과 또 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과 300용사는 지치고 피곤하고 배고프고 또 조롱과 그런 거절감 속에서도 이제 용기를 잃지 않고 300용사들은 기드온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다하여 감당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 말씀의 내용이에요. 마침내 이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또 미디안 온 진영을 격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마지막 승리를 거두게 된 것이죠. 참 힘든 여건이죠. 육신적으로도 힘들어요. 배고프고 피곤하고 지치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요. 지지하는 세력이 아니라 오히려 조롱하고 거절하고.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사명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됩니다. 미디안의 압제 속에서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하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붙잡고 지금 지치고 피곤하고 또 조롱받고 무시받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주신 사명 다하여서 충성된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사명을 감당할 때 필요한 것 인내와 성실입니다.
그래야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죠. 자, 그런데요, 그것이 나오게 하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경외하는 마음, 그리고 순종하는 마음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지 않다면 여러분, 사람들의 어떤 환경과 어려움 앞에서 쉽게 포기하고 낙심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 바라보고 하나님 경외하는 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갈 때 끝까지 사명을 다해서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도 주님께서 주신 직분과 사명이 있습니다. 충성되게 감당해야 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서는 날 그 사명을 잘 완수한 모습으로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회 속에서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사명, 이것도 소홀히 하지 않고요. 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 교회 안에서의 그런 사명, 여러분 소중히 여기고 잘 감당하고 끝까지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충성된 종으로서 칭찬받으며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했죠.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 하나님의 부르심을 앞두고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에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네, 우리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켜서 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의의 면류관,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맡겨진 직분과 사명에 충성된 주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주어진 사명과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회의 직분과 사명, 그리고 사회 속에서 주어진 직책과 일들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성실하게 끝까지 잘 완수하는 충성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